저는 평소에 떡볶이를 미친 듯이 좋아하는데요. 운 좋게도 집 근처에 떡볶이 맛집이 있어서 자주 들르곤 합니다. 못해도 일주일에 서너 번은 가는 것 같아요. 그러던 어느 날 한동안 바빠서 한 달 가까이 못 가게 됐는데 오랜만에 가보니 친절하던 주인 아저씨는 어디 가고 웬 젊은 남자가 떡볶이를 팔고 있더라고요. 간판도 바뀐 상태였고요. 어쨌든 우선 평소대로 떡볶이와 순대를 주문했는데 제 앞에서 그릇을 쾅 하고 놓는 겁니다. 사장님, 죄송한데 조심 좀 해주세요. 옷에 튀어서요.
뭐야? 옷도 그냥 커적대기 같아 보이는구만. 그 엄청 예민하시네.
네? 순간 어안이 벙벙해서 말문이 막히더라고요. 당연히 기분은 상했지만 일단 넘겼죠. 왜냐면 전 여기 떡볶이를 너무 좋아하는데 주인이랑 트러블 생기면 이 떡볶이는 못 먹게 될 테니까요. 그리고 마침내 떡볶이를 입에 넣었는데 전과는 달리 맛이 달라졌더라고요. 예전엔 매콤달콤했던 맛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맵고 짜기만 했죠. 떡도 조금 퍼져 있었고요. 사장님, 혹시 여기 주인이 바뀌었나요? 그러자 주인은 보는 척도 안 하고 휴대폰만 보며 그렇다고 건성으로 대답했죠. 아, 이렇게 맛집이 없어지나 하고 순간 눈물이 어찌나 핑 돌던지. 제가 떡볶이에 완전 진심인 사람이거든요. 그렇게 다음날 퇴근길에 어제 먹었던 맛이 못내 아쉬워 혹시나 맛이 원래대로 돌아오진 않았을까 하는 기대감에 속는 셈치고 다시 한번 찾아가 봤죠. 사장님, 떡볶이랑 순대 주시는데요. 순대는 고기 순대로 주세요.
고기 순대는 팔고 나면 남는 게 없어요.
네? 찰순대보다 천 원이 비싼데도 그래요? 그러면 가격을 올리시거나 안 파는 게 맞는 거 아닌가요?
아니, 가격을 올리면 비싸다고 안 먹으니까 올리고 싶어도 못 올리거든요. 지금 누구 약 올립니까?
아, 그런가요? 그리고 저 내장은 빼고 순대만 주세요.
어차피 내장 빼도 순대 더 많이 안 주니까 순대 줄 거란 기대 마십시오. 내장만 빼서 줄 거니까.
저는 순대를 더 얹어달라는 게 아니라 원래 내장을 못 먹어서 빼달라고 한 건데 저를 이상한 사람으로 취급하니 또 기분이 상하더라고요. 그리고는 계속 혼잣말로 궁시렁거리기 시작했습니다.
하, 그거 귀찮아 죽겠네. 그냥 주는 대로 처먹을 것이지 뭐가 이렇게 바라는 게 많아.
마치 들으란 식으로 얘기를 하길래 저는 그날부로 새로운 맛집을 개척해야겠다 생각하고 동네 여기저기를 돌아다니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제 기대를 충족시킬 만한 맛집은 없었습니다. 그러다 며칠 뒤 퇴근하던 길에 하는 수 없이 그 떡볶이집을 다시 갔는데 이번에는 주인이 꼬마애한테 엄청 화를 내고 있더라고요.
찬돈이 왜 없어? 다음부턴 찬돈 챙겨와. 알겠어? 아니, 오백 원짜리 하나 먹어놓고 무슨 만 원짜리를 내고 앉았어? 하여간에 요즘 애들은 하나같이 마음에 들지가 않네.
그래서 보다 못한 저는 꼬마애 대신 오백 원을 내줬고 제가 먹을 순대랑 어묵을 시켰죠. 그리고 계산할 때가 되어 이번엔 카드를 했는데
현금 없어요, 현금? 꼴랑 몇천 원 먹어놓고 뭔 놈의 카드예요? 우린 카드기가 없다고요.
카드기가 왜 없어요? 있잖아요, 카드기. 카드기가 있는데 카드 결제 거부하면 불법인 건 아세요?
네? 아, 아니 그러니까 내 말은 고장 났다고요, 고장.
정말 고장났어요?
아, 그렇다니까요.
그럼 한번 보여주세요.
네?
진짜 고장났나 안 고장났나 보여달라고요. 만약 안 긁히면 저도 순순히 인정할게요.
하, 건무지하게 까탈스러운 분이시네. 아, 이리 줘요.
진짜 좀 먹고 살아보겠다고 열심히 사는 사람한테 너무하시네.
뭐야, 그럼 카드기 안 망가진 거 맞죠? 그러다 주인은 저를 한 대 칠 기세로 노려보다가 가게 안으로 휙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저는 오늘도 떡볶이 맛집을 잃은 슬픔에 터덜터덜 집으로 돌아가던 중 얼마 전부터 공사하던 곳에 반가운 얼굴이 보이더라고요. 아, 아저씨! 네, 이 아저씨가 원래 떡볶이집의 주인 아저씨였죠.
아이고, 오랜만이네. 잘 지냈어?
아니요. 아저씨는 떡볶이를 못 먹었더니 잘 지낼 수가 있어야죠. 아니 정말 너무하신 거 아니세요? 말도 없이 그렇게 사라지시고.
아, 그게 우리가 그 자리에서 십 년을 했는데 장사가 잘 되니까 이제 나가라더라고. 뭐 쫓겨난 셈이지. 그래서 지금 그 자리에 자기 아들이 하고 있잖아. 그래서 난 여기로 옮겼어. 차라리 잘 됐지 뭐. 건물주 갑질의 스트레스가 장난 아니었거든.
헐, 그러셨구나. 마음고생 많으셨겠네요. 그럼 이제 여기서 다시 장사하시는 거예요?
한 달 뒤에 오픈해. 아가신 단골이니까 내 서비스 많이 줄게.
흠, 이제 그 떡볶이집은 필요 없어. 그리고 이제 선물을 줄 때가 됐나? 사실 저는 식품위생과에 근무 중인 공무원이거든요. 안 그래도 요즘 그 떡볶이집 신고가 꽤나 들어왔던 터라 가게를 들어갈 때마다 위생 상태를 좀 눈여겨보고 있었는데 제가 봐도 문제가 좀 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리고 며칠 뒤
저, 저 진상 또 왔네 또.
위생점검 나왔습니다.
뭐? 뭔 점검이요?
식품위생과에서 나왔는데요. 위생점검 나왔다고요.
네?
냉동식품은 영하 십팔 도 이하에서 보관하셔야지. 지금 초여름인데 이걸 밖에 내놓으면 돼요? 그리고 배수구에는 덮개를 설치해야 설치류가 안 올라오죠. 폐기물 용기에도 없는 뚜껑은 어디 간 거죠? 끼를 소독은요? 얼라리? 환풍구는 왜 안 돌아가죠? 와, 이거 이거 유통기한 지난 제품을 아직도 쓰고 계신 거예요?
아? 아니, 그게요.
영업정지 십오 일이랑 과태료 처분할 테니 그렇게 하세요.
아, 선생님!
아, 통쾌라. 그렇게 해당 떡볶이집은 행정처분이 내려진 뒤로 불친절은 기본에 맛도 없고 위생도 불량하다는 소문이 퍼져 결국 얼마 못 가 샷다를 내리게 되는데요. 사실 그 건물의 상권은 좋은 편도 아니었어서 해당 건물의 이 층, 삼 층 모두가 공실이었는데 기존 사장님이 워낙 떡볶이를 잘했다 보니 그나마 일 층에 월세라도 받을 수 있었지만 상권도 상권이고 건물주도 악덕 건물주인 게 알려져 해당 건물을 아무도 들어가려 하지 않아 결국 폐건물처럼 변해가게 됐습니다. 음, 역시 떡볶이는 사장님께 최고예요.
그래? 에잇, 기분이다. 오늘은 어묵 서비스.